우리의 여행은 시작됐어. 안녕. 차가 안개 속으로 하나둘 사라지고 있습니다. 묵은지 고등어 조림. 안녕.
맛있어?
떡볶이 맛 조림이 아니에요.
아, 그래.
왜? 맛있어. 도착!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덕규 씨는 짐이 많아서 너무 힘들어요. 도착했습니다. 짜잔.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. 갑자기 나 뛰면 안 돼, 자기야. 윌리엄이 힘들어하고 있어요.
미안해요.
갑자기 장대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. 왜 자기 도망가? 얼굴이 너무 각도가 이상해. 짜잔.
그렇게
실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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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09. 꽂아주시고 두루루룬 뚜 두루룬 뚜른 뜬. 오, 욕조. 아, 저거 입욕제 사올 걸 그랬나? 두루룬 뜬. 짠! 너무 예뻐요. 저 프레임이 진짜 예쁘네. 오. 짠! 너무 예뻐요. 오. 좋네요.
그래? 들어갈 거야?
그래도 왠지 힘들 것 같아. 오. 선물이 많이 들었습니다. 안녕. 안녕, 윌리엄.